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지게차에 대한 내용이다. 물음에 답하시오. 지게차를 이용한 작업 중에 마스트를 뒤로 기울일 때 화물이 마스트 방향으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짐받이 틀의 명칭. 우리 뒤로 떨어지는 거 뭐라고 했어요? Backrest죠. Backrest. 두 번째, 지게차 헤드가드가 갖춰야 할 사항 두 가지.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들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다 써도 돼요. 네, 다 쓰셔도 됩니다. 저라면은 안 쓸 것 같아요. 길어가지고. 그래서 이제 직팔단에서만 알려주는 정답 처리되는 짧은 답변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, 상부 틀의 각 개구폭 16cm 미만일 것. 두 번째, 강도는 지게차 최대 하중 2배값, 가로 열고 4톤 넘는 값은 4톤으로, 가로 닫고 의 등분포 정하중에 견딜 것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정답은 이렇습니다.